위험한 실험입니다. 네, 오늘은 이거 베스바이에서 만들었는데 군인 총 3개를 샀거든요. 한 개 2,000원. 아니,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. 네, 오늘은 노란 걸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되어 있죠? 네. 아, 바주카가 있네요. 아, 바주카. 네, 노란 색깔이 바주카니 나중에 바주카 먹고 싶은 분 하면은 바주카 사보세요. 네, 노란 색깔 바주카. 네, 프린팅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일단 머리를 빼고 여기 설명서. 일단 머리를 빼고 방탄복이 여기로 들어가야겠죠. 방탄복 그리고 머리 끼우고 모자 어디겠죠? 일단 손 먼저 끼겠습니다. 아, 손 잘 들어가네요. 네, 몸통에 이걸 빼먹었네요. 오, 생각보다 잘 됐네요. 오, 멋지다. 네, 저 신기하게도 이렇게 권총을 넣을 수 있게 여기 옆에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그래서 권총이 들어갈 수가 있네요. 아이고, 신기하네요. 팔 마저 끼우겠습니다. 팔 한 개가 잠시만요. 어? 팔 한 개가 잠시만요. 잠시만요. 팔 한 개가 아, 팔 끼웠구나. 네, 바주카를 보면 이렇게 모자 끼우고, 그건 너 잘 모르지. 네, 이렇게 좀 조용히 해줘 누나. 네, 여기 이렇게 마스크, 이거 말하는 거죠. 마이크. 네, 모자를 끼우려면 마이크를 빼야 되네요. 아, 끼울 수 있네요. 네. 하고 머리 앞에 야간 투시경. 잠시만요. 모자에 야간 투시경. 투시경을 지금 네, 이렇게 모자 야간 투시경 같은 만안경을 끼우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고, 네, 제가 잘못했다 하면은 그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네, 제가 고치겠습니다. 아, 점점 자생이. 네, 프린팅이 잘 되어 있어서 좋네요. 네, 그리고 권총을 권총이 넣는 건 맞습니다. 아니요, 권총이 들어가는 곳은 맞긴 맞는데 들어가긴 들어가네요. 네, 일단 바주카포 만들어보겠습니다. 네, 바주카포는 간단합니다. 근데 바주카포 만드는 설명서가 안 나와있네요. 대충 보고 만드는 수밖에. 여기다가 이걸 끼워주면 끝. RPG 소음기를, 네, RPG.
아이고. 오케이. 끼우고 이거 to 라이프 주시면 완성이 됐습니다. 네. 발에 검은 색깔을 달아주시고 참 희한하게 있네요. 뭐 누나 방귀 꼈으니 어쩔 수 없고, 네, 완성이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융과영의위험한실험. 네, 오늘은 파란 색깔 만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만들고 편집을 하겠습니다. 네, 완성입니다. 이거는 놔두고 쫄이 한 개 남습니다. 이 프린트 잘 되고 원래대로 칼을 정주하고 이상입니다. 네, 오늘 파란 색깔 만들었는데 빨간 색깔 만들었는데 빨간 색깔이 스나이퍼입니다. 프린팅 잘 돼 있고 너무 일찍 맞추는 것 같죠? 얘도 이 총알이랑 이 탄환이 손이랑 남습니다. 통에 막 나온다 안 깨진다. 여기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끼는 게 있습니다. 잘 못 끼우고 그러면 이제 세 개가 완성됐죠? 네, 세 개가 완성됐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